아무래도 지자체별로 앞으로 지방선거도 다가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놓고 정책 경쟁이 벌어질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방금 회견문에서도 언급했지만 결국 지역별로 지하철이 있고 도시철도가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는데 없는 곳에서는 지원 근거를 지금 마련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자체별로 우후죽순격으로 뭐 제가 있는 화성만 하더라도 뭐 학생들이나 일부 대상을 해가지고 무료 버스나 이런 것을 도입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저는 이런 노인복지에 관해 가지고는 전국적으로 어느 지역도 누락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지자체가 각자의 아이디어대로 좀 이런 경쟁할 수 있는 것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어떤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지하철 수송 비율이 높다 그러면은 지하철에 대한 현행 혜택 같은 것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판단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뭐 서울 정도의 지자체를 빼놓고는 대부분의 지자체에게는 선택하기 어려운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경기도만 하더라도 최근에 개통된 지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무임승차 제도 대신에 다른 형태로 이제 요금이 설계되어서 어, 노인층에 대한 할인 형태로 지금 제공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뭐 좀 지자체 단위로 합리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법안이기 때문에 어, 거부감은 크게 없을 거로 좀 보입니다. 노인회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때 뭐 김호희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 원래도 친분이 있는 분이었고 어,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랑 또 어, 김현정의 뉴스쇼 씨비에스 나가가지고 토론도 하고 이러면서 이견을 좀 조정하려고 하는 모습이었고요. 실제로 어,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당장 이 법안으로 인해 가지고 지원이 줄어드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네, 만약에 지자체들이 현행 제도를 유지하고자 한다면 그게 또 어, 선택 가능한 옵션이기 때문에 아마 빨리 이런 것들을 입법을 해놓아야지만이 내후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당별로 정책 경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에서 이런 입법을 하게 되었습니다.